현장은 제가 갑니다. 대부도 임소장 TV입니다. 오늘 대부도 전원주택은요, 텃밭, 정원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이라 거주형 혹은 주말주택, 세컨하우스로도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. 위치도 조용해서 좋을 것 같아요. 이 주택에 가봤는데요, 리모델링이 일부 돼 있어서요, 깔끔하고 잘 정돈되어 있어서 특히 앞에 비가 안 들치게 지붕도 만들어서 살기 좋게 해놓으셨다는 느낌을 받았답니다. 이 위치의 위치는요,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9.8km 거리라서 좀 안쪽에 있습니다. 이 주택의 경계는 120평이 대지, 17평이 도로라서 총 145평이며 단층주택으로 되어 있고요. 단독주택 25평으로 되어 있고 10평이 다락방, 창고로 실평이 35평이라 넉넉합니다. 블록 구조이며 방 3개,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어 거주주택, 주말주택으로 사양이 넉넉하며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남향이라 채광이 좋으며 태양광이 있어 전기세, 난방비가 절약됩니다. 인근은요, 산과 함께 둘러싸여 있어 조용한 곳이랍니다. 단층주택이라 다리 안 아프게 어르신들 사용하기 좋습니다. 외부는요, 대문, 텃밭, 잔디밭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1층은요, 방 2개, 거실, 벽난로, 욕실 2개, 주방, 복층에는요, 다락방이 크게 되어 있고요. 수납창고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주택 어떠셨나요? 다른 주택들도 보고 싶으신가요? 방문 상담 혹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누르시고요. 다른 주택도 같이 보세요. 행복이 배달왔습니다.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.